보내기를 늘 이렇게 확인해야 될 게 뭐냐면, 솔직히 다 받았거든요. 인간에게만 하나님의 것을 다 줬습니다. 그게 인간 하면은 만물의 영장이 뭐냐? 하나님의 것을 다 받은 그 존재입니다. 근데 완벽하게 잃어버렸어요. 그죠? 그래서 완벽하게 회복하신 것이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꼭 기억하시고, 그리고 실제 우리가 계속 이렇게 복으로 소유해야 될 부분이고, 이거는 끝난 거예요. 이건 전도할 때 필요하죠. 전도 내용입니다. 그리고 이 축복은 늘 이렇게 재산. 내가 예수 믿고 받은 게 뭐지? 이렇게 하면 그리스도 축복 7가지. 그렇게 기억하셔야 됩니다. 이걸 잘 보고 이것이 주일 강단과 내가 성경 전체는 어떻게 말하고 있는지를 보시면 되겠죠. 700지교. 그러면 그 사람은 다 만날 때가 있고, 여러분 전도서 3장을 좀 많이 보시기 바랍니다. 때라는 그 단어가 많이 있어요. 태어날 때가 있고 죽을 때가 있고 웃을 때가 있고 울 때가 있고 만날 때가 있고 헤어질 때가 있습니다. 저하고 한 2년 반을 700에 처음 할 때 하신 분들은 오늘 제가 마지막 이 메시지를 하고 또 여러분 기도 따라 하나님 인도 따라 이렇게 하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한번 보면서 여러분 우리가 우리 인생 내 마음대로 못 삽니다. 내가 이래야 되겠다 그럴 게 없어요. 예, 다 하나님이 위에서 계신 분이 진행줄로 이끄십니다. 근데 한 가지는 우리는 꼭 알아야 될 건 뭐냐면 전도는 이해하고 자리매김은 제자가 돼야 돼요. 내가 어디에서 무엇을 하든지 전도는 내 것이 되고 제자는 내 인생이 돼야 돼요. 전도 제자. 이게 이제 안 맞다 이러시면 안 돼요. 그죠? 제일 먼저 복음이 정리돼요. 그죠? 그래서 늘 예수가 누구냐는 거예요. 제가 왜 마지막에 이 렘넌트를 했냐면, 여러분은 복음 전할 때 10년, 20년 공부한 것을 전하면 안 됩니다. 아무것도 모르고 그냥 간단하게 전하셔야 돼요. 제가 이걸 2년 반을 했습니다. 복음 전하는데 딱 들어보면 너무 쉽다. 아, 간단하다. 이래 돼야지 뭐가 뭔지 잘 모르겠다. 어렵다. 이러면 안 되는 거예요. 예수님은 우리에게 그리스도만 일하시러 오셨습니다. 다른 일이 아니고 병 고치고 회복되고 이런 건 다 두 번째 기적 이사는 그리스도 일만 하려고 했습니다. 왜 그러냐? 인간이 절대 해결할 수 없는 인간 문제.
뭐가 인간 문제 해결이냐면 인간은 하나님을 떠난 그게 죄고 사단에게 장악됐어요. 이 관계가 영원히 길을 찾아가요. 그렇죠? 그때부터 사단은 죄와 저주에서 해방이죠. 그리고 사단 영원히 승리입니다. 여러분 만나면은 막 그리스도가 너무 선명하다, 간단하다, 쉽다 이래 돼야지 이게 그냥 복잡하고 어렵게 얘기하면 안 돼요. 2년 반 동안 얘기했습니다. 이제 여러분은 여러분이 흩어지면 전부 다 이 얘기는 선명하게 해야 돼요. 있잖아요. 제가 옛날에 길을 잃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뭔지도 모르고 사단이 누군지 몰랐습니다. 근데 이제는 내가 예수 믿는다는 거는 길을 찾은 거죠. 이것을 목사님은 해답이라고 했습니다. 신앙생활은 답부터 찾는 겁니다. 다락방은 답입니다. 성경 공부 아닙니다. 지식 공부 아닙니다. 맞아. 내 문제가 길 대신 그분이 알고 계신다. 내 문제에서 내부터 자유해야 되겠다. 이 문제를 장악하는 흑암부터 꺾는데 예수 이름 부르면 꺾이구나. 이게 정리돼야 돼요. 그죠? 그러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 해답은 뭘 하고 같이 있느냐면 평생 응답하고 관계가 있습니다. 해답, 응답이란 말은 해답 가진 사람은 응답입니다. 모든 문제와 사건과 일들은 응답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만나면은 이게 선명해야 돼요. 알았죠? 또 10년 후에 한번 보시겠습니다. 어디서 만났다 이러면은 어머, 예수님에 대해서는 너무나 선명한 사람 이래 돼야지 헷갈리는 사람 이러면 안 돼요. 그래서 기도. 이제 저는 조금 느끼는 게 뭐냐면 정말 우리 다락방이 복음은 너무 이렇게 늘 말하는데 하긴 뭐 이것도 예매한 사람도 있지만 이제 놓친 게 뭐냐면 기도입니다. 어쨌든 기도할 때마다 기도하면 두 손 모아서 손을 모아서 늘 그렇게 하세요. 우리 손자가 기도하면 손을 모아요. 이제 그거까지는 알아요. <laughs> 그래서 그때마다 그래요. 하나님 만나는 길을 찾았죠? 죄와 저주에서 해방받았죠? 사단 이길 권세 있죠? 기도하면 여러분도 그러시죠. 내 육신의 문제, 다른 문제 이전에 그분을 바르게 알고 고백하는 것이 기도입니다. 알죠? 그러면서 7가지죠.
여러분은 알지만 외우기는 외우는데 이것이 내 것이 안 됐어요. 주님 그리스도 되신 증거로 내 안에 계시지요. 내 안에서 얼마나 이곳까지 인도하신 주님. 이 복음 듣도록 이곳까지 인도하신 주님. 그냥 예수님 부를 때 어찌 그리도 응답하셨습니까? 너무 많이 받았습니다. 너무 많이 받았어요. 더 이상 달라고 하는 게 부끄러울 정도로 너무 많이 받았어요. 그 증거가 흑암이 끊깁니다. 그죠? 그리고 천사가 수종들면서 정말 평안합니다, 하나님. 다시 태어나도 나이고 싶습니다. 그게 일곱 가지 축복입니다. 꼬린이 어디서 꼬린이냐? 나는 전도자입니다. 주님 소개하고 살겠습니다. 제자로 살겠습니다. 이게 마지막입니다. 그리스도 아는 제자는 스승을 정확하게 아는 것을 제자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기도할 때도 다 이것부터 하십시오. 그렇죠? 그러시다가 전도. 오늘 목사님 그러셨습니다. 아무리 폼을 잡아도 가진 자는 다릅니다. 그리스도 20년 들었다. 가진 자 아닙니다. 그리스도가 내 인생의 가슴에서 스며들도록 나는 주님을 알고 주님을 소개할 수 있다. 그게 가진 자입니다. 이제 앞으로 계속되는 캠프와 모든 일들에 있어서 가진 자는 삶 자체가 캠프입니다. 그죠? 그래서 뭘 가졌느냐? 예수. 나는 예수님에 대해서는 말하기 싫다. 그죠? 그러면서 우리는 꼭 전도하면은 성경적인 전도. 성경적인 전도는 되어집니다. 하려고 몸부림치지 마세요. 되어지는 게 전도입니다. 뭐냐? 생명 가진 자는 생명 가진 자가 붙여지게 되어 있습니다. 생명 받을 자가 붙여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목사님 늘 전도자는 복음 가지고 있으면 복음 받을 자를 붙여준다 했습니다. 그래서 늘 초점이 여러분입니다. 내가 가졌으니까 하나님 나를 사용하실 거야. 그게 전도입니다. 알겠습니까? 어디 가서 어떻게 하지? 절대 그러지 않습니다. 이 세 가지가 여러분에게 잘 정리되셔야 돼요. 그래서 정말 그렇구나. 이것이 그래서 이 세 가지를 가지고 여러분 증인 되셔야 돼요. 설명자가 아니고 증인입니다. 그죠? 66권이 성경에서 복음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정말 복음 아는 자는 기도했다. 복음 아는 자는 전도자였다. 이게 정리돼야 됩니다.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그러면서 강단을 또다시 강단을 66번을 이렇게 복음의 관점에서 보는 거죠. 시편 143. 자기를 돌아보는 다윗.
그죠? 그러면 이 복음이 이 강단에서는 어떻게 이렇게 내가 잡아야 되는가? 그걸 늘 생각하셔야 돼요. 그죠? 그래서 여러분 다락방 가서도 꼭 복음을 쉽게 전하십시오. 그렇죠? 그리고 강단을 꼭 하셔야 돼요. 그래서 서론에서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전 세계가 같은 게 뭐냐면 영적 문제. 전 세계가 같습니다. 이거 설명하신다고 일본 사람이 일본에서는 딱 맞는 음식을 주지만 뷔페 가니까 별로 잘 먹더라 그러죠. 그와 같이 전 세계는 영적 문제는 인간은 영적 문제 똑같습니다. 그러면서 우리는 다윗이 문제를 가지고 있었는데 문제에 대한 해답으로 승리했습니다. 그죠? 그럼 우리도 꼭 문제에 대해서 답을 가지셔야 돼요. 그죠? 그래서 그러면 다윗의 문제는 어떤 문제였느냐? 다윗의 굉장히 어려운 문제가 우리와 똑같습니다. 이 사람 관계입니다. 이 사람이 시기병이 든다든지, 여러분 절대 이 시기 들면 저 사람은 되는데 왜 난 안 되냐? 저 사람은 있는데 왜 내 없냐? 우리는 그런 사람이 아닙니다. 우리는 비교 대상하는 사람 아닙니다. 내가 좀 부족하고 해도 나는 나로서 좋은 거예요. 그죠? 그래서 다윗은 제일 누가였냐? 사람이었습니다. 22년 동안 괴로움을 당했어요. 이게 귀신 들렸죠. 그리고 정치병이 있었죠. 그 다음에 가정이었습니다. 그리고 자녀 문제였습니다. 우리가 겪는 모든 일들이죠. 이 모든 것에서도 다윗은 승리했습니다. 그렇죠? 참 힘들고 어려웠지만 본론에서 이런 위기에서 결국 다윗은 승리했습니다. 그럼 어떻게 승리했을까? 자기를 돌아보는 다윗입니다. 저 같으면 이걸 딱 들을 때 그랬어요. 아, 나는 하나님이 아시고 내가 알기 때문에 정말 나는 하나님의 사람이다. 하나님이 나를 볼 때도 하나님의 사람이라 할 거야. 이러면서 자기를 갱신 자꾸 하면 됩니다. 그죠? 그래서 제일 먼저 다윗은 어떻게 승리했느냐 하면 자기 잘못을 깨달아요. 잘못을 깨닫고 깨닫고 기도하지요. 그럼 뭐든지 하나님 앞에, 사람 앞에 잘못했다 하면 됩니다. 우리 오해를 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하나님 내가 모르고 그랬습니다. 그랬든지 지금 하나님 앞에 그래 하면 됩니다. 누구였냐? 시므이나 나단. 시므이가 저주할 때, 또 나단 선지자가 이렇게 바르게 말할 때 무릎 꿇죠. 누구에게? 하나님 앞에. 하나님 앞에, 사람 앞에. 또 사람에게 미안하다 그러죠. 그래서 이게 참 중요합니다. 그죠? 그러면서 두 번째, 그러면서 진심으로 하나님 앞에 기도했다 그랬죠. 그죠? 여러분 이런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늘 하나님은 위기나 어떤 문제 속에서도 하나님은 내 편이다. 자녀이기 때문입니다. 다른 게 아니고 언약 때문입니다. 언약이 뭐죠? 예수가 그리스도죠. 그래서 내가 영원히 하나님 자녀입니다. 목사님 아까 그러셨죠? 조그만 손자가 그냥 잘못했다가 싹싹 비는데 그걸 그냥 혼쭐을 내는 부모가 있겠냐? 하나님은 영원한 내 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서면 돼요. 하나님 내가 모르고 그랬거든요. 도와주세요. 하나님 다시는 안 그럴게요. 그러셔도 됩니다. 그렇죠? 그러면서 세 번째, 그러면서 하나님의 계획을 보고, 문제와 사건 속에 하나님의 계획을 보고 기도하죠. 참 인생사가 살아있는 동안은 다 문제입니다. 그래서 어떤 계획을 보느냐, 시므이 저주를 보죠. 이 시므이 저주를 보면서 하나님이 갚아주실 거다. 내 억울함을. 하나님이 선하게, 저 시므이가 나를 저주했지만 하나님은 선하게 나를 갚아주실 것이다. 내 억울함을 아시니까. 그 얘기를 하셨죠. 그러면서 압살롬의 배신, 아들이 배신하죠. 압살롬 배신. 그래서 왕궁을 이렇게 왕궁의 미래를 생각하는 계기가 되죠.
저는 이 메시지 들으면서 여러분 정말 유목사님을 위해서 기도할 때는 주위에 있는 자들이 악한 자가 없도록 기도하셔야 돼요. 영적인 브레인이 정말 많이 붙으셔야 돼요. 육신적으로도 정말 브레인이 붙어야 돼요. 정말 전도자가 붙어야 돼요. 그렇죠? 그래서 참 그래야 되겠다. 왜? 제일 문제는 어디서 내부에서 문제가 옵니다. 외부는 이길 수 있습니다. 내부에서 오는 문제를 거의 다 넘어지는데 이것조차도 하나님 앞에 이렇게 하죠. 여러분이 이번 주에 꼭 이렇게 자기를 이렇게 돌아보는 계기가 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그러셨습니다. 하나님의 자녀, 할 일이 있다. 사명이 있는 자는 절대 하나님이 어떻게 하시냐, 버리지 않는다 그랬습니다. 어떻게 젊은 사람이 빨리 저렇게 죽을까? 사명이 끝나서 그래요. 그렇죠? 할 일이 있는 자는 하나님 살려주십니다. 여러분이 뭐 죽고 사는 하나님 손에 있어 지난주 메시지처럼 그러면서 하나님이 내 영혼을 환난에서 건지십니다. 다 어려운 고비가 있는데 이 환난이 언젠가 하나님이 다 해결해 주시고 더 중요한 거는 원수도 갚아주십니다. 문제될 게 없죠. 자녀는 영원한 하나님의 백그라운드입니다. 나는 하나님 때문에 살만한 인생이죠. 아멘? 네. 살만한, 너무나 살만한 인생이죠. 왜 길을 찾았습니까? 그죠? 얼마나 자유하고 얼마나 넉넉하고 당당하게 흑암을 끊는 영적 권세 가지고 살 텐데. 그죠? 그러니까 딱 이 메시지 잡고는 이번 주에 이걸 하나 딱 잡든지 아니면 정말 내가 하나님 앞에 잘못을 깨달은 기회가 되고 그리고 하나님 앞에서는 그리고 하나님의 계획을 보는 이 강단을 좀 잘 그렇게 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서 그리고 꼭 구원의 길을 현장에서는 정확하게 3장 15절입니다. 뭔 말이죠? 문제에 대한 해답은 정확하게 말씀을 해주시고 여러분도 소유하시고 그러셔야 됩니다. 그렇게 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서 캠프. 여러분이 지금부터 여러분 스스로가 늘 생각을 하시는 게 캠프하면 사람을 생각하시는 거예요. 제가 일할 때는 꼭 행정을 다르게 합니다. 행정을 안 해놓으면은 참 뒤에 사람 일하기 힘들어요. 늘 바뀌어야 되고. 그렇긴 하지만 절대 전도와 모든 것은 복음이 우선이고 사람이 우선입니다. 그렇죠? 사람 우선입니다. 그래서 평상시 여러분이 사람과의 관계를 잘 맺으십시오.
내 주위에 있는 사람, 내 아는 사람을 다 적어보세요. 이렇게 적어보셔서 어쨌든 이 사람을 어떻게 복음 전할 것인가. 그래서 아는 사람, 또 하여튼 관계되는 사람, 또 그리고 교인들, 불신자나 여러분의 하여튼 모든 사람이 지역입니다. 이 두 가지만 잘 기억하시면 됩니다. 복음 가진 사람 주위에도 문이 엄청 있습니다. 복음 없는 내가 아는 불신자 엄청난 밭입니다. 그래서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문을 여는데 어떻게 여느냐? 교인들 통해서, 복음 가진 사람 통해서 문입니다. 밭은 어떻게 여느냐? 아무것도 복음 모르는 사람이 엄청 밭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 지역 잘 봐. 그래서 이 지역은 딱 황금어장, 복음 한 사람만 있으면 여기는 엄청난 황금어장이에요. 그런데 복음 가진 사람 한 사람이 없다. 사각지대. 이 두 종류만 보시면 됩니다. 뭐 어떤 의미에서는 좀 이렇게 엘리트일 수도 아니면 여기는 치유 대상일 수도 있고, 아니면 여기는 정말 영적으로 묶인 자일 수도 있고, 영적으로 정말 정확하게 복음만 해주면 다 가졌는데 요것만 당겨주면 돼요. 이게 쉽다, 이게 어렵다 아무 관계 없습니다. 예수는 그리스도는 모든 것입니다. 모든 것을 다 투과합니다. <laughs> 두시의 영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이 시간표 된 사람은 황금어장에서 열리고 하나님이 시간표 된 사람은 사각지대에서도 열립니다. 아무 관계 없으면 문제는 내가 가졌느냐. 알았죠? 아, 그렇게 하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하시고 오늘 마무리니까 이번 선교대에서 목사님 이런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을 믿는 사람은 한 개인은 꼭 선교사라든지 참 전도자라든지 이런 자 한 명은 꼭 이렇게 기도로 묵묵히 아니면 경제가 되면 경제를 돕고 이렇게 하시라 그랬어요. 우리는 말씀에 순종하면 됩니다. 어떤 사람이 이걸 찾는데 어렵다. 그러면 뭐 전도하는 사람을 후원하시면 됩니다. 전도하는. 그래야 서로가 보이거든요. 그래서 이런 관점을 생각하면서 제가 기도 제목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참, 이 임마누엘 교회가 여러분 스스로는 늘 모든 것에 이렇게 모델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내 하는 일과 여러분 움직이는 모든 것이 모델적인 축복을 받도록 그렇게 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고전자 목사 기도 제목 드리겠습니다.
매 순간 성령 충만하도록 좀 기도해 주시면 좋겠죠. 왜 그러느냐? 미국이란 나라는 파라다이스가 아닙니다. 강대국일수록 영적으로 굉장히 어려운 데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후진해서 기도원 300명 같이 기도 부흥이 필요합니다. 성령 충만하게 해달라 하고 오여 회복되도록. 그 카드 있죠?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50개 주입니다. 50개 주의 성경적인 전도. 성경적인 전도 운동과 전도 캠프가 일어나도록. 그럼 캠프 계속하면은 군소리 잔소리도 없습니다. 현장을 본 사람은 쓸데없는 소리 안 해요. 그리고 그럴 시간도 없고요. 전도 캠프 일어나도록. 세 번째로는 로마서 16장의 전도 제자 이름입니다. 세 가지를 좀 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모르는 사람을 기도하려면 좀 센 고무지만 아는 사람 기도는 정서가 통하지요. 그래서 여러분 많은 중보기도가 필요합니다. 왜 그러느냐? 여러분이 기도한 것대로 같이 동역이 되니까요. 그렇게 생각하시고 한 시대에 여러분은 유목사님이 딱 기도 제목을 잡았습니다. 부산은 내가 700지교회를 꼭 하리라. 아마 앞으로 되어지는 일은 아마 다음 주부터 이승훈 목사님, 백운기 목사님이 맡으셔서 하십니다. 하시고 행정으로는 신재웅 목사님 이렇게 하시고 이렇게 해서 이제 전 교회가 우리 교회가 교구와 기관과 모든 것이 700지교회를 향하여 시스템이 확산되는, 그러니까 그거 하기 전에 저는 2년 반 동안 공부를 뗐는데 여러분을 행복하도록 했습니다. 예수는 그리스도 생각만 해도 행복하고 가진 것이 있다 이렇게 했습니다. 근데 그 날아가면 안 되니까 <laughs> 여러분 만난 사람에게 계속 전하십시오. 전하다 보면은 여러분의 것이 더 확인됩니다. 그렇게 해서 멀리 떨어져 있어도 여러분 기도 속에서 아, 700지교에서 기도하고 있구나 그렇게 생각하고 아름다운 관계가 주님 재림 때까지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잠깐만요. 그 메일이 하나 바뀌었습니다. 그 카피가 잘못됐는데 참 SJ인데 SIE가 됐죠. 죄송합니다. 1002 오돌뱅이 한메일.net.
예, I로 되어 있습니다. 이게 틀렸죠. J 같이 보이는데 이게 I로 이렇게 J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셔도 되고, 요거 그대로 SJ1002 해서 한메일도 됩니다. 한메일.com 메일을 이제 우리 700지교 정도 되면 메일은 다 있으셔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 카드 드렸는데 그걸 가지고 책갈피에 딱 넣어서 정시 기도할 때 하시고 같이 동역하시기 바랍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한 시대의 복음 때문에 할 말 있는 자 되게 하시고 65 가운데 예수가 그리스도인 복음으로 하나님 평생 답을 가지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정말 길이 되시고 희망자 되시고 승리자 되시고 주님, 이 땅에 사는 동안 성경을 보거나 사람을 보거나 사건을 볼 때 보여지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구원의 길 가지고 사람 살리게 하시며 이번 주 강단의 말씀과 같이 자기를 돌아보는 다윗처럼 우리 자신을 돌아보면서 위기 때 하나님 내 편 되신 예수 그리스도 발견하게 하여 주옵시고 하나님 지속되는 캠프에 주의 성령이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교회를 구원하사 하나님 서로 동역하게 하시고 로마서 16장의 전도 제자들로 자리매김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65 가운데 예수가 그리스도인 복음을 알게 하시고 계속되는 모든 크고 작은 문제 속에서 주님은 나의 주인 되시며 저주를 꺾으시고 사단을 꺾으신 증거로 그리스도의 언약이 평생 모든 것에 답이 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이것 가지고 기도하고 이것 가지고 전도할 수 있도록 전도 제자의 축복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구원의 길 가지고 정확한 복음을 전하게 하시며 하나님 강단의 말씀 가지고 늘 성경 속에서 하나님 복음을 확인하게 도와주시옵소서. 자기를 돌아보는 다윗과 같이 어떤 위기 속에서도 주님은 내 편이며 하나님은 우리를 열어가시는데 세계복음화할 정도로 열어가심을 보게 하옵소서. 그래서 하나님 주님 앞에 잘못한 거나 사람 앞에 잘못한 것을 깨닫게 하시고 또한 하나님 앞에 진실되게 서게 하시며 하나님의 계획을 바라보는 문제와 사건이 되게 하여 주셔서 복음에 유익한 자가 되게 하옵소서. 전도와 선교와 복음에 유익한 자로 전도자의 증인의 축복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께 무한한 감사를 드립니다. 이들을 통해서 가정이 살게 하시고 지역과 교회가 살며 우리 민족과 세계가 사는 역사가 있도록 모델적인 축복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권세 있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